있었으면 좋겠어.
<laughs> 던전앤파이터처럼?
음. 맵 위치 움직일 때마다 위에 얼럿처럼.
여기다 여기다.
이쪽이야. 가라.
로스트.
완벽해.
나이스.
A의 적발견.
아! 와우.
재장전 중. 재장전 중. 내가 A의 적이다.
적 포착. 보내버렸지. 여기 스파이크다.
아, 탕후루 생겼잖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죽다니 안
클래식 너무 사기다 근데.
뭐야? 왜 인버야?
내 큰 그림엔 네가 없는데.
나 그냥 탈픽해버렸어. 싸가지 없이.
아, 더워.
난 에어컨 켰지.
부러워.
음, 나도 켜.
대박.
선물이다.
팔. 팔. 전진 수비해야지.
나도.
여기다.
오. 오.
야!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와우. 거기 어디 스펙터 있던데?
충전하고 쏜다.
아우.
간단하지?
올라간다.
어, 우리 이번에도 사삼이일영이야.
Oh yeah.
와우.
아우.
아, B가 길지.
좋았어. 장치 준비 완료.
거기 나 닮은 애. 미리 미안. 안녕.
여기다.
거기야?
잘 있으라고.
꼼짝. A의 적발견.
어, 개코가 뭐 먹었다.
어머.
지스킬.
저기 있다.
어디에 있지?
어, 잘해봐.
스파이크 설치.
궁극기 준비됐다.
하나 그림, 라스트 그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 여기 연결.
간다.
킬조이.
어! 백이십 긁었는데.
벽 올라간다. 파!
치면 죽음.
총!
버튼을 누르고 식은 죽 먹기지.
아울로 있을 건데? 밴달도 있네.
내 것도 하나만.
<laughs> 아, 주머니가 없네.
이거 너무 쉬운데? 나만 그런가?
까비.
봐주지 않겠어.
즉시 궁극기. B 오기만 해.
바람대로 가줄 듯.
<clears throat> 제발 와주세요. 나 공, 공이야.
벌써 이긴 기분인데.
B다.
A야?
B죠? 아니, A 소리 없는데?
여기도 소리 없어.
끝났네. 궁극기 준비 완료.
개잘 돌았죠?
Mid 아니면은 B. 미, 이거 mid two, mid two.
호호, 이거 기분 좋은데.
아, mid에 있다, 다.
Mid에 있다가 왔어.
여기 없네.
위치 좋고.
여기 없어.
싹 다 mid. 사이트 안에.
이거 너무 재밌잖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킬조이 팔십구는 이 새끼 어디 갔어?
삼십 초 남았습니다.
밥 먹고 튀었나?
<laughs> 어, 어디야?
우리 베이스, 우리 베이스.
여기야.
Nice.
어, 뒤처리는 알아서들 하라고.
총 먹어. 아, 다 좋은 총이네.
Vandal, get Vandal, Vandal, Vandal.
하던 대로 하고 쉬러
뭐?
Can we borrow Vandal, please?
가자고.
Thank you.
<laughs> 어, 희전이 튕겼어?
튕겼다.
어쩐지 말이 없더니만.
스바르.
<laughs> 빡친데.
튕겼지?
그렇게는 안 되지.
여기요.
네 상대는 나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나 이거 간다.
아, 이런.
아, 제발. 아, 진짜 족같네. 학교 백업을 안 오네.
야, 날아가. 눈 가려라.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왼쪽.
숨이 쉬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쓸어버려 폭파본.
된다.
아, 그거 맞으면 어떡해.
아, 이걸!
아, 병신 새끼.
진짜. 헤이드 뭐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화면 왜 이렇게 많아? 심지어 발로란트가 메인 화면이 아니잖아.
<laughs> 롤 영상을 보면서 <laughs> 발로란트를 하는 거였어?
아, 나 오퍼였는데. 아, 짜증나.
가슴 아파도 나 이렇게 웃어요. 아!
어, 무슨 에이스야. 진짜 기분 존나 짜, 존나 나빠.
에바다.
누구 하나라도 건들기만 해봐. 가만 안 두겠어.
클라이언트가 진짜 무거운가 이거?
그런 거 같아.
에어컨 리모컨 어디 갔지?
좋았어.
아, 아이소
빨리 나 죽어.
B다. 싹 다 B.
하이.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빼야 돼.
아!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네 위치는 파악됐다.
스파이크 설치.
아, 이거 오퍼라 빡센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족같네 그냥.
아.
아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네 상대는 나다.
아, 이거 빨리 끝내야 된다.
아, 씨.
빨리 끝내야 돼. 아, 병신 새끼야. 그렇게 쓰면 어떻게 총을.
뭐요?
아, 진짜 레전드네.
준비해. 내가 치고 나갈 테니.
진짜.
걱정 마. 이제 내가 왔어.
벌써 들어왔어?
와.
요.
오, 짱 빨라.
진짜 빠르다 근데.
나만 똥컴이야.
나 삼천 번대 글카잖아.
와우.
아우.
나도 삼공육공 티아이인데.
어, 똑같은데?
인터넷 문제인가?
근데 이거 씨피유를 엄청 많이
어, 인터넷 문제인 것 같아.
Can you buy
먹어.
그러니까 이거 씨피유 미쳤어.
Gekko?
네.
꼬라지거리는 거야 저 똥나무 새끼.
B야.
B?
뭐야, 똥 남아.
뭐야, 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우리가 잡아. 여기다.
여기다.
절대 못.
안돼. 어, 오퍼다 오퍼다.
아, 제가 잡.
저거 먹어. 빨리 먹어.
아슬아슬했다니까.
내꺼.
졸라 빠르다, 진짜.
잘했어요. 예.
어이, 싸움 아직 안 끝났다고.
좀 버려줘.
Gekko, can you buy?
고마워.
찌용까샹. 아.
Thanks, Gekko.
<laughs>
<laughs> 귀엽잖아.
<laughs> 뭐임?
네, 개코. 아까도 저랬어, 체임버한테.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어, 첫 판에.
아, 진짜 개웃기다.
Thanks, 체임버. 막 이, 이 난리.
짜증나 해맑은 애들이.
<laughs> 왜 이렇게, 이렇게 화가 났어?
화가 많네.
<laughs>
음.
위치 좋고.
아, 또 B야, 이번엔.
A다.
A 같은데?
아이.
아, 뒤에 돌았다.
그림 조심.
여기 투트랙으로 오고 있다.
그게 다야?
오.
여기 킬조이?
오우 퍽.
A 지점 적 발견.
킬조이 이렇게 돌 수도?
공격기 준비 완료.
진짜 플래시 없지?
이동 준비 완료.
있어.
기절봇 출동.
뒤 lurker 있을 것 같은데.
가서 맛 좀 보여줘.
아, 우리 팀 피가 너무 안 좋다. 페이드가 좀 나가줘야 되는데?
어, 너무 멀리 있는데? 돌린 것 같은데? 개코밖에 없네.
내가 여기 볼게.
아, 여기 킬조이 위치를 몰라가지고 어디 숨어있을 것 같은데. 어?
아! 왔어! 아.
아, 나 피가 너무 없다.
올 줄 알았어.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씨발 깜짝이야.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 오퍼 뺏겼다.
아.
페이드 왜 이렇게 못해? 스킬을 뭐, 뭐 어디다 쓰는 거야, 이 자식.
아직도 저러네?
봐주지 않겠어.
<laughs> 한 명씩 돌아가면서 요청하네?
아, 사줄게, 사줄게.
이걸 사줘? 아, 버릇 안 좋아져. 내 삼천 있잖아.
진짜.
선물이다. 이쪽이야.
A다.
글로 감.
아닐 수도 있어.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A다, A다.
여기 나 연결부 보는 중.
적 포착.
트레이드마크 맞았는데.
조심해라. 괴물 간다.
설치한다. 설치하는 거 떨고.
잡혔어.
스파이크가
어, 저
어, 아, 나
A지점에
봐줘야 되는데.
잡혔어.
떨어졌습니다.
에이에스 파이브 역시 내 총이라니까.
아, 어, 나이스.
한 명 더 온다?
A 지점 적 발 조심해. 날아라. 재장전 중.
탕후루 오른쪽에?
오른쪽? 여기?
여기야.
거기 있었어. 지금은 몰라.
A
어, 둘 다 있어, 거기. 바로 앞에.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머.
눈 조심해.
아, 내 눈.
아, 이거 펑. 진짜.
역 생성.
아, 씨발, 내.
들어왔어?
아니, 나한테 불 붙여가지고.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저 새끼 오퍼야.
십 초 남았습니다.
죽이자.
가야 돼.
오퍼 조심.
재장전 중. A에서 적 발견.
아.
어, 까비.
사이퍼 결국 이렇게 되다니 미안한데.
갖고 와. 내 거야, 이거. 내 오퍼야.
개웃기다.
근데 게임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쟤 삼십 프레임 같은데?
누구?
맞는 말이야.
페이드.
진짜 동남아에서 게임하면 저렇게 되는구나.
근데 프레임 떨어지는 것까지 관전해서 보이네. 남의 프레임까지.
근데도 리플레이가 없단 말이야? 말이 안 된다.
좋았어.
에이야.
에이야, 에이야, 에이야.
그쪽 조심해. 날아라 기절봇.
저거 설치하는 놈만 못 잡나?
어, 못 잡아.
너 해냈고.
안에 있어.
스파이크 설치.
응, 나 해체.
여기야.
오른쪽.
궁극기 준비 중이야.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장치 준비 완료.
아, 아, 뒤에, 아, 바이퍼.
하나는 보냈고.
재장전 중.
제발 해체, 제발 해체.
제발, 제발.
나이스!
나이스. <laughs> 음.
입 털어.
어떻게든 끝까지 버티라고.
지원봇 캐리 미쳤다.
미쳤다.
음. 어!
아, 아, 입 털리자마자 바로.
수비팀 승리.